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일진전기입니다. 일진전기. 자, 자, 제목, 그러니까 이 종목명 자체부터가 심상치가 않죠. 자, 일진전기입니다. 일진전기. 네, 지금 현재 이 전기 관련, 그러니까는 원전 전력 설비 관련해 가지고는 자, 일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농담이고 일진전기가 지금 현재 이 차트가 모든 종목들이 죽고 있는 상황 속에서 유일하게 이 상승 추세를 지켜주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 주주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자, 이 종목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 내가 어디까지 홀딩해야 되나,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대응 전략 많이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완벽하게 우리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한 부분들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긴 시간 아닙니다. 딱 삼 분 정도만 집중하시면은 핵심적인 내용들 제가 잘 요약해가지고 고점에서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매도하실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번 설명을 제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일진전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유증공시가 한번 나왔어요. 자, 유증공시, 자, 작년 십일월 달 나왔었고, 자, 규모 얼마입니까? 천억 원 규모에 대해서 유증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주주 배정 유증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조금 악재라고 봐야 되는 부분인데, 실질적으로 주가 흐름 살펴봤더니 사실상 주가는 그렇게 빠지지가 않았어요. 천억 원 규모인데. 자, 왜 그러냐라고 살펴봤더니 최근에 어, 기사가 한 개 나왔습니다. 자, 유증, 실제적으로 유증 발행가액 소식이 팔천팔백 원이라고 나왔어요. 팔천팔백 원. 자, 어떻게 보면 할인되는 금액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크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팔천팔백 원이면 대략적으로 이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추세가 살아있는 시점에서 올라가는 자리에서 천억 원 규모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현재 이 팔천팔백 원 정도까지는 주가가 조금 밀릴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나, 지금 시점에서 어, 이렇게 큰 금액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뭐다? 바로 이 지지선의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일진전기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자, 만 원대부터 해서 구천 원 라인대, 자, 여기가 박스권입니다. 여기 박스권에서 이탈하지만 않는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 이유 뭐냐? 이미 지금 눈치 빠른 어, 지금 현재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은 지금 현재 일진전기에 대한 어, 유증 참여 이슈들을 참고해가지고 이미 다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어떻, 어떻습니까? 지금 기관 외국인 계속 매집하고 있죠. 자, 어떻게 보시면은 지금 현재 십 거래일 연속 기관들은 계속적으로 매집에 임하고 있고요. 그 밖에 투신, 자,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대거 물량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자, 물량이 이렇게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내부, 정부 최전선에 있는 내부자들이 실질적으로 조만간 공시를 한번 터트리고 물량을 덜고 나올 가능성도 있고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개인들만 털리고 있어요. 개인들만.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가져야 될 포지션은 어떤 포지션이냐. 지금 아까 말씀드렸었던 유증 물량이 나왔었던 시점 가격대, 자, 그 구간대가 이탈이 없다라고 하면은 사실 이까지 밀리지도 않을 거예요. 근데 유증의 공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만 천 원에서 그쳤고 기술적 반등 나오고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추세를 다시 한 번 더 돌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들은 제가 이 일진전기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안에 모두 준비를 해놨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진전기 주주분들 적어도 어, 어떤 이슈가 있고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수급 분석에 의해서 단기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자, 몇 번이죠? 이일팔육으로 자, 일진이라고 남겨주세요. 네, 일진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 이 일진전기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들 제가 다 정리해가지고 대형 전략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형 전략집에 대한 내용들 간단하게 맛보기 차원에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요. 현재 지금 일진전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유상증자가 나온 종목이에요. 일반적으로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악재로서 반영이 되어지는 게 맞습니다. 자, 근데 여기 관련된 내용들 결과적으로는 이 천억 원 규모인데 사실상 이, 조, 이 정도의 규모 금액이 배정되는 금액이 팔천팔백억, 어, 팔천팔백 원이라고 말씀드렸었죠. 따라서 특수관계인들이 장외 매수를 진행할 수 있는 종목이고 실질적으로 진행이 되었다라고 봐도 좀 무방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따라서 어, 추후에 삼자 유증 가능성과 그리고 과거 자, 삼자 유증과 시간의 매수, 즉 블록딜이죠. 자, 여기에 대한 통계적 사례, 자, 통계적으로 이런 현상이 나타났던 종목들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에 대한 과거 사례들을 제가 정리를 했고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단기 목표가를 설정하는 방법은 우리 매물대 분석을 토대로 해가지고 단기 지지와 저항선 체크 후에 설정을 해가지고 우리 고점 매도할 수 있는 전략, 자, 여기 모든 내용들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일진전기 주주분들은요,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 대응 전략집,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비용 발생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자, 일진전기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단기적인 목표가와 이 대응 전략집이 들어가 있는, 그리고 유상증자 이후에 주가 움직임에 대한 통계 분석 자료집까지도 제가 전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일진전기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날 수 있는 종목 한 종목을 준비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왕대박인지 궁금하실 겁니다. 딱 일 분이면은 제가 해답을 드릴 테니까 이 해답지 왕대박 종목 꼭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매매, 어, 여유 되시는 분들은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